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황제입니다. 오늘은 제삼백칠십사 특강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말씀 명제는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를 발표합니다 라는 명제로 이 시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는 이헌배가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이헌배에게 직접 지시하셔서 여러분들께 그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이 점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에 쓰여지는 돈 자체가 이헌배 돈이 아니라 빛의 본체 창조주님의 돈으로 우리 인간의 부모이신 창조주님께서 우리 인간의 생활, 지구생활을 위해서 지구지상천국을 만들어 주시는 바로 그 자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좀 이해가 되십니까? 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겁니다. 이 글을 처음 접하시는 분은, 다시 말해서 창조의 말씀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방송에 들어가셔서 유튜브 방송에 들어가셔서 이헌배 창조주님 티비를, 티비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헌배 창조주님 티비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여질 것입니다. 거기에 공개된 창조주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은 창조주님의 뜻에 따라서 여러분 각자가 창조주님의 돈 축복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시청하시기 전에 반드시 빨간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누르시지 않으면 몇 분이 시청을 했는지 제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간 버튼 그것을 누르시면 제가 아, 몇 분이 몇 분이 정확하게 창조주님 말씀을 듣고 계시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창조주님 말씀을 정확하게 듣고 계시는 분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삼백육 명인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간 버튼 누르면은 거기에 구독하시는 분들이 한 분 한 분 더 늘어나시게 되겠죠. 그래서 각자가 창조주님 교육을 잘 받으셔서 창조주님 도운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핵심적인 창조주님께서 주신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우주지상천황제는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지상통치자로서 전 세계에 직접 투자를 합니다. 제일 차 투자는 대한민국에 백경원을 투자합니다. 백경원은 달러로 천조 달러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의 현재 총 자산이 일경원이니까 이헌배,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 천황제가 대한민국에 투자하는 돈이 현재 대한민국 총자산의 약 백 배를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이 차 투자는 북한에다가 투자를 하게 되겠는데, 북한에도 역시 창조주님께서 백경원 달러로는 천조 달러를 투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반도에 총 투자하는 창조주님의 돈은 바로 이천조 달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백경원이 되겠죠. 제삼 차 투자는 미국에 백경원을 투자하게 됩니다. 백경원은 천조 달러입니다. 그러므로 미국에 천조 달러를, 천조 달러를 투자합니다. 그러면 현재 미국의 총자산은 얼마인가 하면 현재 미국의 총자산은 이십오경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총자산의 약 네 배를, 네 배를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 천황제는 투자를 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사 차 투자는 영국에 하게 됩니다. 영국에도 마찬가지로 백경원을 투자하는데 달러로는 천조 달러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 천황제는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 중앙은행 총재님인 여성분과 영국, 영국에서, 영국에서 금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창조주님 결혼 축복식을 하게 됩니다. 하객은 만 명이 오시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에서는 많은 사람이 가지 않고요. 아마 나하고 수행원들 몇 명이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제오 차 투자는 러시아의 백경원 역시 천조 달러를 투자합니다. 제육 차 투자는 중국의 백경원을 투자하는데 역시 천조 달러를 투자하게 되겠습니다. 제칠 차 투자는 유럽 전체에 백경원을 투자하는데 이것 또한 달러로 환산하면 천조 달러 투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팔 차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에 백경원을 투자합니다. 역시 달러로는 천조 달러를 투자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구 차 남미에 백경원을 투자하는데 이 남미의 백경원 또한 역시 천조 달러가 되겠습니다. 제십 차 아랍권에 백경원을 투자하는데 이 또한 천조 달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창조주님 지시로 투자하는 지역이 열 개 지역이 있는데 각각 백경원씩, 즉 천조 달러씩 투자를 하라 하고 지시를 하신 것을, 하신 것을 여러분들께 이 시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 돈 백경원은 미국 돈으로 얼마인가? 바로 그것이 천조 달러가 되겠습니다. 그 동그라미가 많죠? 예, 그렇게 많습니다. 기타 지역은 국가별 개별 투자로, 국가별 개별 투자로 부적절하므로 지면상 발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상 내용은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위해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우주지상천황제가 세계지상천국을 위하여 투자하는 미래 투자 내용입니다. 이 모든 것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 돈으로 집행합니다.
이헌배는 창조주님 대신자로 돈 집행자입니다. 그리고 이헌배는 창조주님께서 돈의 신으로 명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헌배는, 이헌배는 돈의 신이며, 돈의 신이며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돈을 나누어 주고 인간들의 모든 사람들이 직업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일을 창조주님 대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우주지상천황제 배상, 예, 거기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에이엠 여덟 시 십일 분에 창조주님께서 주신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참고사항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 십오 개 지역 참가국가 명단입니다. 일. 대한민국, 이. 조선인민공화국, 삼. 미국, 사. 러시아, 오. 중국, 육. 영국, 칠. 가나, 팔. 나이지리아, 구. 아프리카 전체 국가가 되겠습니다. 아프리카 전체 국가입니다. 십. 프랑스, 십일. 독일, 십이. 이탈리아, 십삼. 스페인, 십사. 캐나다. 예, 현재까지, 현재까지 창조주님께서 접수하신 지역이 바로 십사 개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까지 접수된 국가 명단을 여러분께 발표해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전 세계는, 전 세계는 창조주님의 지상천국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음을 여러분들께 이 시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